안녕하세요 여러분. 구독자님이 여름 가기 전에 냉면 먹어달라고 하셨어요. 그래서 제가 그냥 냉면은 저번에 먹어봐가지고 제가 매운 거 진짜 못 먹거든요. 송주불냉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이건 일 단계 매운맛이에요. 먹어볼게요. 냄새는 잘 모르겠어요. 좀 보기 거북하실 수도 있겠지만 저는 이 노른자를 꺼내서 노른자를 이렇게 꺼내서 으깨 먹어요. 제 취향이에요. 과연 매울지 모르겠어요. 국물 먼저 먹어볼까? 국물은 잘 모르겠어요. 잘 먹겠습니다. 별로 안 매운 것 같은데요? 저는 매울 줄 알고 겁먹고 물을 이만큼이나 떠나는 건데 어, 좀 맵다. 잠깐만, 다시 한번 먹어볼게요. 아니야, 좀 목마르게 하고 먹고 싶어. 김 나는 거 보이세요? 대박. 완전 맵다. 잘 모르겠는데? 음, 그냥 살짝 신라면 맵기 정도? 신라면 먹을 때 이 정도는 하잖아요? 음, 찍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서 잠깐 먹었어요. 볼게요. 국물을 먹어야 매울려나? 그냥 이거 빨리 계속 먹다, 이것만 먹다 보면 매울 것 같은데 만두랑 같이 먹어서 괜찮네. 이 단계도 어떻게 먹어볼 수 있을 것 같아요, 저는. 냉면 다 좋은데 먹을 때 숨이 너무 막혀. 그렇지 않아요? 아, 좀, 아, 온다. 아, 웁스. 아, 웁스, 웁스. 제 냉면은 해장이 짱이야. 벌써 다 먹었는데? 아니, 너무 빨리 먹은 거 아니에요? 저? 이게 지점마다 다른가, 맛이? 저는 그렇게 안 맵거든요? 신라면보다 덜 매운 것 같은데?
처음에 소리가 나네. 면이 없어요. 분명히 일 단계 매운맛을 시켰는데 몇 개 먹으려면 이 단계부터 먹어야 되나 보다. 한 입에 먹을까? 뜨거울 것 같은데? 저는 엄청 매워서 막, 막 이런 거를 상상했거든요? 제가 매운 걸 진짜 못 먹어요. 아, 근데 이렇게 안 매울 정도면 일 단계는 신라면보다 안 매운 것 같아요. 그게 단계 선택할 때 영 단계, 그리고 일 단계, 이 단계, 보통 막 다음 단계도 매울 것 같아서 제가 걱정하면서 주문한 건데 너무 안 매워요. 다음에는 이 단계에 도전해볼게요. 그럼 오늘도 잘 먹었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